홍경래난입니다. 홍경래난은 천팔백십일 년도에 일어났었는데요. 지도로 보면 여기 이사분면에 해당하는 서북민, 서북민에 대한 차별 대우가 누적된 것이 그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과거 시험에서도 차별당하고 수탈은 여전히 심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이제 이것들이 원인이 되었고요. 참여 세력으로는 몰락 양반, 신흥 상공업자, 그리고 광산 노동자, 여기에 이제 농민과 품팔이꾼들이 가담한 형태가 됩니다. 한 오 개월 정도 지속되다가 결국 정주라는 곳, 이 정주라는 곳에 이제 있던 성, 이 정주성에서 이제 마지막에 고립되어 가지고 정주성 밑으로 관군들이 이제 굴을 판 다음에 화약을 넣죠. 이 화약을 터뜨려서 결국 성이 무너지면서 피하게 되는데요. 그 의의는 십구 세기 최초의 대규모 민중항쟁이었다라는 것이고, 이게 이제 세월을 쭉 두고 올라가다가 천팔백육십이 년에 임술 농민봉기는 전국적으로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홍경래 난 공부하시면서 이게 최초라는 정도 외워두시고요. 그리고 천팔백육십이 년에 임술 농민봉기, 이걸 이제 뭐 진주 민란이다 이런 표현도 쓰는데 요걸 또 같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영향을 주었던 사상, 홍경래 난에 영향을 주었던 건 정감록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김삿갓 이, 이분의 이제 할아버지 되시는 분이 홍경래한테 항복을 하죠. 김삿갓 그건 모르고 이제 할아버지 욕을 했다가 나중에 그거 알고 쇼크 받아가지고 전국을 방랑하게 되죠. 뭐 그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